이런 길이 지금 아직은 약간 힘들더라고요.
아직 익숙지가 않아. 아직 얼마 안 돼서 그렇지 뭐. 그래도 일주일 만에 되게 잘 걷는데요? <laughs> 이제 이렇게 울퉁불퉁한 길도 많이 걸어봐야지 익숙해져요. 맨날 병원 안에서 이제 좋은 길만 걷다가 이제 밖에 나오면 오르막도 있고 내리막도 있고 막 옆으로 이제 이렇게 기울어진 길도 있고, 그죠? 막 이렇게
저처럼.
계단도 있고. 그래서 이런 연습을 많이 해야 돼. 다양한 환경에서. 한번 그 좌측으로 언덕도 한번 올라가 보세요. 약간 그런 데도 한번 올라가 보시고, 내리막길. 그래도 발에 이게 완충이 있어서 많이 힘들진 않죠. 그냥 좀 부드럽죠, 발이.
벌써
지금 뭐야, 한 일주일 정도? 그쵸?
네, 일주일.
일주일 정도 됐는데 이 정도면 한 달이면 뛰어다닐 것 같아요. 한 하루에 몇 시간씩 연습해요? 걷는 것만.
시간은 잘 모르겠고 그냥 아침에 한번 나왔다가 저녁에 한번 나왔다가.
한 시간씩은 걸어요?
네.
이 정도면 일상생활 바로 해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이제 평지 이런 이제 험한 길 연습하다가 이제 나중에는 이제 계단 연습도 좀 하셔야 돼. 예, 계단이 제일 어려워, 처음에는. 아, 날씨가 갑자기 더워졌어.
그래서 아직 병원 생활을 너무 오래 해가지고 근력이 아직 많이 없어요. 등치만 크지. <laughs> 그래서 한 달 정도만 이렇게 여기 한 바퀴 도는 연습 꾸준히 하면은 금방 걸으실 것 같아요. 지금 한참 걸었는데 불편한 곳은 없으세요?
네. 좀 많이 편해요.
편하세요?
네.
아, 달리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?
달리기.
달리기.
달리기는 좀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.
달리기는 좀 연습해야 되겠죠? 일주일밖에 안 됐으니까 아직 좀 빠르지.